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에베소서 말씀은 화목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로 화목하게 하셨고 그 하나님과 화목해진 그 백성들이 그리스도의 피로 서로가 원수였던 사람들이 화목해질 수 있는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당시, 예수님 당시도 마찬가지지만 사도 바울 시대의 이방인 성도들과 유대인 성도들은 함께 모여 예배한다는 것은 도무지 그들이 갖고 있었던 어떤 인간적인 차원에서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경험, 관습으로는 도무지 함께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그들이 의지를 발휘하고 노력해도 두 사람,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함께 예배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방인은 유대인들 입장에서 자기들을 부정하게 만드는 존재라고 유대인들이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느낄 때는 이방인이 우리와 함께하면, 접촉하면 우리가 더러워진다, 하나님 복을 받지 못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오죽하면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은 유대 땅 예루살렘에서 북쪽 갈릴리로 올라가려면 요단강을 건너서 데가볼리라는 땅으로 돌아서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왜? 지나가면 안 되니까. 내가 부정해지니까. 사마리아 사람들과 접촉하는 것조차 부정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피해가는 겁니다. 근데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함께 예배한다면 이것은 정말 세계의 어떤 토픽에 나올 만한 그런 놀라운 뉴스거리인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서로 절대로 섞일 수 없었던 이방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서로 형제 자매가 되어서 진심으로 서로를 걱정해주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의 물질을 나누고 함께 고난도 받고 함께 박해도 받을 수 있는 하나 될 수 있는 한 몸을 이루신, 한 새 사람을 이루신 겁니다. 과거의 이방인도 아니고 과거의 옛 유대인들도 아니고 하나의 새 사람을 만드신 겁니다. 누가 하실 수 있어요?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놀라운 거죠. 이 역사는요, 지금도 교회 안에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일어나야 돼요. 이게 없으면 복음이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 안에. 성령이 없는 거예요. 그 깨어있는 성도가 아닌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해졌는가? 13절, 14절. 13절, 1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자기 육체로, 예수님께서 자기 육체로 하시는 거예요. 남의 육체가 아니라 우리의 원수된 것을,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깨트리시기 위해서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는 겁니다. 자기 희생 없는 화목은 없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섞일 수 없는, 도저히 섞일 수 없는, 한 공간에 있는 것조차도 상상도 하기 싫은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이 찢기고 갈라진 틈을 메우셨어요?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로 메웠어요. 그 피가 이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원수된 것을 다시 화목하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어요. 그 속에 여러분, 우리가 잠기지 않고는요, 우리는 그 누구와도 화목할 수 없어요. 우리 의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울고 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피만이 온전한 하나됨을, 화목하게 함을 이룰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세상 모든 하나님을 거역한 죄인들을 위한 거예요. 따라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때문에 구원을 바라는 모든 사람들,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의롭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로 씻김받는 구원을 믿는 자는 누구도 부정한 사람이 아니고요, 누구도 정죄받아서는 안 돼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피로 씻김받은 사람을 누구도 정죄하면 안 돼요. 주님이 허무신 것을 내가 다시 담을 만드는 거예요. 너무 큰 죄를 범하는 겁니다. 더 이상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원수가 될 수 없고 서로 증오의 대상이 될 수 없고 한 형제가 되었습니다. 무엇으로요? 그리스도의 피 때문에. 이것을 머리로만 이해한 사람은요, 이 말씀의 능력을 체험할 수가 없어요. 우리 열린시온교회 성도들은 모든 성도들 각자가 죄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과 원수였던 나라는 것을, 그래서 그리스도의 피로 내가 용서받았다는 이 은혜의식에 반드시 사로잡히셔야 됩니다. 은혜의식이 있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결코 하나 될 수 없습니다. 어때요? 하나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이기 때문에 오늘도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은 그때와 동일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모든 원수되는 것이 화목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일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예외가 없어야죠. 그죠? 동일하시니까 주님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해서 산다고 하면서 또 다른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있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정죄하며 다투는 사람이라면 정말 그 피의 은혜를 알고 있는 걸까요? 은혜의식이라는 것은 내가 은혜 받은 존재라는 사실이 내 마음에는 항상 존재하는 겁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잘해서, 내가 잘나서 직분자가 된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얼마나 한심한 존재였는지를 알고 그랬던 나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연단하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 때문이라는 것을 마음에 품고 사셔야 돼요. 이게 은혜의식입니다. 여러분, 이 의식 있으세요? 한번 자신을 살펴보세요. 얼마나 형편없었는지 내가.
내가 노력하고 잘해서 성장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그동안 얼마나 나를 참아주었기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왔는지 여러분 아는 것이 은혜의식이에요. 여러분이 자녀를 참아줘서 자녀들이 성장하고, 우리 부모가 나를 참아줘서 내가 성장한 것처럼, 우리 주님이 나를 기다려주셔서 내가 성장한 것처럼 내가 스스로 잘한 게 아니에요. 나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견디고 참았는지를 깨닫는 것이 은혜의식이에요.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요, 절대 그 은혜 안에 거하지 못해요. 화목하게 되는 사람이 될 수 없어요. 사도 바울은 지금 에베소 교회에 와서 이방인 성도들 입장에서는 아주 듣기 불편한 말씀을 편지로 지금 전해주고 있어요. 이방인 성도들이잖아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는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과 달리 할례도 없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받았던 약속도 없고, 그러니까 너희들은 전혀 자격이 없는 존재다라고 말씀을 한 거예요. 자, 여러분 아파요. 아프지만 은혜 의식에 사로잡히려면 먼저 내가 얼마나 자격과 조건이 안 되는 사람인지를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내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절대 은혜 안에 못 들어가요. 없다는 것을 아는 사람만이 이 은혜를 아는 거예요. 얼마나 내가 형편없었는지. 1절 보시면 1절이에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가 바로 저 여러분의 원래 상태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어요. 죽을 뻔한 게 아니라 죽었어요. 그래서 영적인 것을 전혀 깨닫지 못했던 존재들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절대 복음이 뭔지도 그리스도가 왜 우리를 부르셨는지도 하나님이 왜 나를 사랑하시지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누가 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리신 겁니다. 말씀의 인도를 받지 않고 세상 사람들처럼 내 육체의 모든 욕심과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면서도 죄라는 것을 느끼지 못하고 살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느끼는 게 뭐냐면 죄를 더 많이 느끼는 거예요. 전에는 몰랐어요. 영이 죽었기 때문에 죄를 모르는 겁니다. 영이 깨어나면 죄를 알아요. 깨어나면 깨어날수록 더 많이 내 죄가 보입니다. 못 깨어나면 다른 사람의 죄가 더 잘 보여요. 죽은 자들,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자녀들이라고, 진노의 자녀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하나도 없어요. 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었어요. 우리 다 그렇게 살았거든요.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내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았잖아요. 근데 왜 이 무서운 말씀을 하냐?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지금 보내냐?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죄인이었다는 것을 알아야, 얼마나 비참한 존재였는지를 알아야 내가 은혜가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은혜의 의식 아래 있어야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함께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의지로 하나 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참고 견뎌서 하나 되는 것이 아니고, 은혜 안에 거할 때, 내가 어떠한 자리에서 용서받은지를 내가 깨달을 때 진심으로 내가 서로 용서하고 하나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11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그러므로 생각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무엇을요? 너희가 이전에 어떤 존재였는지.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체험이 없었던 신앙의 하룻강아지였던 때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세상 욕망에 마음 빼앗겨서 돈을 사랑하고 돈 때문에 울고 불고 싸우고 또 주님의 부르심 앞에는 뺀질거리고 내 멋대로 생각하고 나 편한 대로 신앙생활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걱정과 방해와 짐덩어리, 교만덩어리, 기도거리였던 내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게 나였어요. 그런 나를 부르셔서 그 은혜 안에서 씻으시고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면서 사용하시고, 여기에 은혜 아닌 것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에 은혜 아닌 것이 어디 있어요? 말로만 은혜가 아니라 이것이 은혜인 거예요. 그랬던 너희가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가 아니면 지금 너희가 서 있는 그 자리에 설 수 없었다고 지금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이 유대인 성도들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어야 되는데, 그들이 은혜 아래에 있기 위해서 반드시 생각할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가르쳐 줍니다. 11절을 보시면요. 너희는 육체로는 이방인이며 또한 할례받지 못한 무리다라고 얘기합니다. 육체로 이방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 바깥에, 언약을 받지 못한 존재라는 거예요. 할례받지 못했다는 것은 너희는 택하심을 받지 못한 자들이, 버려진 자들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선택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 선택받은 자이고 너희는 이방인 신자들은 선택받은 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받았지만 처음부터 선택받은 자들이 아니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의 구원과는 좀 다른 이야기예요. 자, 어쨌든 12절로 가시면 두 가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방인 성도들이 은혜 의식 아래 살기 위해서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다섯 가지를 얘기해 줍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방인들은 화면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밖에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바깥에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보장된 구원이라는 게 없어요. 분리된 상태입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고 이스라엘에게만 구원이 한정된 것으로 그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스라엘 바깥에 있는 것은 구원에 대한 소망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메시아가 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오는 것으로 그냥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시면 바울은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주셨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안에 들어오는 자들은 약속 안에 들어온 자였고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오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모든 선한 언약들이 관계가 없는 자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와 인도와 그 어떤 선한 약속과 아무 상관이 없는 존재였다는 거예요. 그냥 자기를 기쁘게 자기 욕망대로 살다가 영원한 죽음에 이르는 내일이 없는 소망 없는 인간들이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그런 존재였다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신자들이 원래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셋째로 바울은 이방인들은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의 모든 언약들에 대해서 외인, 바깥에 거했다라고, 언약과 상관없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모든 민족 가운데 뛰어난 민족이 될 것이며 이런 약속도 있잖아요. 그것이 너희와 상관없다는 겁니다. 네 번째로 바울은 이방인들은 세상에 소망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아무 유익도 축복도 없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이 될 수 있는 언약이 이 세상 안에서 주어지지 않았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이방인들은 하나님이 없는 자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없다는 것은 자기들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말고는 아무 좋은 것도 기대할 수 없는 존재였다는 거예요. 내 힘, 내 실력만 믿고 삶으로 스스로 하나님 없이 살기로 선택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우리는 스스로 우리가 가진 약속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 백성이 될 수 없어서 이 다섯 가지 상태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기 전에 얼마나 비참했던 존재인지를 알게 해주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는 약속과 상관없는 존재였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는요. 왜? 예수님이 오심으로 모든 세상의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가능해진 거죠. 예수님 때문에 모든 것이 역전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니고는 우리는 아무 소망 없는 존재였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던 약속과 우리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믿은 다음에 뭐가 생겼어요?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모든 약속들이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방인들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우리가 죄와 허물로 하나님과 원수되어서 그 진노 아래 있었는데 얼마나 비참한 상태였는데 이것을 영적으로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는 절대 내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할 수 있는 어떤 조건도 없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14절, 자기 육체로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창에 허리를 찔려 몸에 있는 모든 물과 피가 다 쏟아질 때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죽으시면서 하나님과 원수했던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자주 나와 가까웠던 사람들과 원수를 맺고 사는지 몰라요. 한때는 정말 죽고 못 살았는데 어느 순간 원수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원한을 풀지 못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15절을 보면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다. 뭘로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겠다. 그러니까 이방인도 유대인들도 완전히 새 것으로 만들어 놓으셔서 무엇으로요? 그리스도의 피로 새 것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평할 수 있게 만드셨다는 겁니다. 원래 우리가 화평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닌데 주님이 이것을 새 것으로 만들어서 화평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법조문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여러 가지 규칙과 명령들입니다. 기록된 율법책이죠. 그런데 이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대요. 율법을 폐하셨다는 것은 상대방이 나를 불쾌하게 하고 원수를 맺게 만들었던 그 행위에 대한 나의 모든 정죄와 분노와 원한까지도 누가 담당하신 거예요? 주님이 대신 담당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와 이 원수 사이의 담장이 뭡니까? 상대방을 향한 나의 정죄예요. 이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했고 너 이거 잘못했고 이것을 넌 나한테 잘못, 이것을 다 따지면서 그것을 가지고 담을 쌓고 그 사람과 나는 화목할 수 없게 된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우리의 죄를 몸으로 허무셨어요. 자기 몸으로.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했는데 우리는 그 사람의 죄를 가지고 계속 담을 쌓고 너는 이래서 나한테 나와 화목할 수 없어. 나는 너랑 이것 때문에 너랑 관계를 다시 이을 수 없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피로 가까워졌는데 나는 그것을 내 삶에 적용하지 않고 있는 거죠. 은혜로 구원받아놓고 나는 은혜로 발휘하지 않아. 율법으로 지금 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행위를 가지고. 이게 우리의 한계예요. 그래서 은혜 의식이 필요한 겁니다. 한 세상으로 만드신 자기의 몸으로 이 주님을 정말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알지 않으면 우리는 이 삶 인간의 관계 속에서 정말 온전한 인간관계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도 주님 때문에 용서받은 자답게 원수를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자로서 마땅히 우리가 우리 안에 나타나야 되는 열매들이에요. 16절을 보시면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무엇으로? 십자가로 소멸하셨다는 거예요. 원수된, 그 사람과 나 사이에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는 거예요. 원수 관계가 이제 아닌 거예요. 이방인과 유대인들이요. 이 원수였는데 예수님은 하나님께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율법의 요구대로 완성하셨습니다. 그 율법이 요구하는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이라는 최고의 가치를 십자가 위에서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죽기까지 자기를 복종시키심으로 최고의 사랑을, 최고의 순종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십자가의 순종은 죄로 죽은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의 발현, 사랑의 표현인 거예요. 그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자기 피를 흘리시고 자기 몸을 찢으심으로 완전한 사랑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사랑으로 율법이 우리에게 내린 영원한 죽음과 저주의 판결이 더 이상 효력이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정죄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끝내신 것을 우리가 정죄하면 안 되죠. 정죄는 말씀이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17절, 18절 보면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먼 데 있다는 것은 이방인들이죠. 관계가 멀었으니까. 그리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 이스라엘 유대인들이에요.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자, 가까워졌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용서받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면 하나 될 수 있는데, 그러나 이것을 성립시키시는 분이 누구예요? 한 성령이에요. 성령님 말고는, 한 성령님, 한 영이 아니고는요, 아버지께 함께 나아갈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못한다니까요. 성령님이 아니고는요, 절대 못해요. 이거 그냥 막연히 그럴 거야가 아니라 진짜 우린 불가능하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용서도 안 되고 조건 없는 사랑도 안 되는 사람들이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나와 마음의 거리가 가깝든 멀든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어서 함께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예배하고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나랑 친하든 안 친하든 중요하지 않아요. 한 성령은 우리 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피 받았기 때문에 형제자매로 삼아주신 거예요. 나라 개인적인 친분이 있고 없건 중요하지 않아요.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하는 것, 그 피의 은혜 안에서 예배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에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은혜 아래에 있는 그리스도인의 가장 놀라운 변화가 무엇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가 은혜 안에 있다면 가장 놀라운 변화는 조건 없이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아래에 있는 그리스도인은요, 내가 상대방을 알기 전에 먼저 사랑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내가 이 사람을 알기 전에 먼저 사랑할 수 있어요. 왜? 몰라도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은 내가 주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전에, 내가 깨끗해지기 전에, 의롭기 전에 나를 사랑하셨으니까. 내가 이 사람을 바라볼 때 이 사람의 행위는 상관없어요. 그 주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냥 그 사람 먼저 사랑하는 겁니다. 이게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요, 함께 처음 봐도 사랑 안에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차차 알아가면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세상적인 사랑이고 율법적인 사랑이에요. 왜? 내가 이 사람을 행동하는 거 봐서 점점 알아가고 괜찮은 사람이면 사랑하고 아니면 안 사랑한다. 이거 뭐예요? 행위잖아요. 율법이에요, 이건요. 이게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셔야 됩니다. 내가 이 사람을 알아가면서 차차 사랑해가겠지. 이건 남녀 사이나 가능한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은 그런 게 아니에요. 사랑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왜 사랑을 받았습니까? 너의 조건을 보고 네가 하는 것을 보고 차차 사랑하겠다는 것은 복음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율법 아래 있는 사람이에요. 깨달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의인일 때 사랑하셨습니까? 죄인일 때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과 친할 때 사랑하셨습니까? 원수였을 때 사랑하셨습니까? 우리가 깨끗하고 선할 때 사랑하셨습니까? 형편없을 때 사랑하셨습니까? 알잖아요, 우리 다. 그래서 은혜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 은혜 안에 사랑받은 거예요. 자격이 없었어요. 그런데 내가 다른 사람들 바라볼 때 조건을 본다고요? 그 사람이 하는 걸 보고 내가 사랑을 결정하겠다고요? 이게 어디 사랑입니까? 이게 은혜 안에 있는 사랑이 아니에요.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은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기도 전에 만나면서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은혜 아래에 있는 또 한 가지 특징은 뭐냐면, 첫 번째가 조건 없는 사랑이라면 두 번째는 조건 없는 용서예요. 내가 원하는 조건을 들어주면 네가 이렇게 하면 내가 용서해 줄게. 그건 조건 있는 사랑이에요. 주님이 내가 용서를 구하기 전에 이미 십자가에서 내 죄를 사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 때문에 오직 믿음으로 조건 없는 용서를 받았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해야 될 일은 이거예요. 내가 너 이미 용서했어. 넌 그거 믿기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용서해 줄 게 아니라 나는 이미 예수님 안에서 너 용서했어. 너는 내가 용서했다는 걸 믿기만 하면 돼. 이게 똑같은 용서죠. 조건을 만들지 마세요, 여러분. 네가 이렇게 하면 내가 용서해 줄게. 거짓이에요. 이건 복음이 아니에요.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잖아요. 우리는 그 은혜 때문에 조건 없이 용서를 받았습니다. 여기서 용서하라는 것은요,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정죄하고 그를 나쁘다고 판단한 것들을 내버리는 거예요. 왜? 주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나에 대해서. 또한 심판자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혼내주고 싶고 벌주고 싶고 욕하고 싶은 것을 온전히 내려놓는 거예요. 이게 용서예요.
십자가를 묵상하면 이런 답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는 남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메어 다는 것이지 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메어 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주님이 보여주신 십자가가 아름다운 것은 우리에게 전혀 사과할 일이 없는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기 때문에 아름다운 거예요. 의롭고 순결하신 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방인과 이스라엘이라는 도저히 섞일 수 없는 그들을 하나로 만들어 내셨습니다. 그 은혜를 안다고 하면서 내가 다른 사람과 화목하지 못한다면 사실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거예요. 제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18장에서 예수님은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는 어떤 임금과 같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결산할 때 1만 달란트 빚진 종이 있는데 갚을 것이 없어서 잡혀왔는데 임금님은 그 종을 불쌍히 여겨서 탕감해 줍니다. 빚을 다 없는 걸로 해줬어요. 그런데 탕감받은 자가 가다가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친구를 잡아다 어떻게 해요? 때리고 감옥에 가둡니다. 이것을 들은 임금이 어떻게 해요? 임금님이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책망하면서 그를 돈을 갚을 때까지 감옥 지키는 자에게 가두게 합니다. 그리고 결론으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각각 진심으로 자기 형제 자매를 용서해 주지 않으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와 같이 하실 것이다. 여러분 가능하세요 이게요? 진심으로 자기 형제 자매 용서가 되십니까? 여러분의 의지로? 여러분의 선으로 되십니까? 안 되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 안에 있지 않으면 못하는 거예요. 내가 1만 달란트 빚이 갚을 수도 없는 그 엄청난 빚을 탕감받은 존재라는 것을 알기 전에는 절대 다른 사람 용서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은혜 안에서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조건이 어디 있어요? 자격이 어디 있습니까? 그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오직 믿음으로 용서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 피 안에서 이미 주님께서 허물어 두신 담을 우리가 다시 쌓지 않도록 여러분 정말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돼요. 깨어 있어야 돼요. 갚을 수 없는 은혜 받으셨음을 여러분 잊지 마셔야 돼요. 그리스도의 피 아래서 우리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누구도 여기서 예수님 피 안 믿는 사람 있어요? 내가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습니까? 그 피가 아니고는 내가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내가 부인하는 사람 있습니까? 다 똑같잖아요.
지금 덜 성장했냐, 더 성장했냐, 더 아느냐 못하느냐 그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예수 피 아니면 안 되는 존재임을 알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형제 자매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들이에요. 사랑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용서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조건을 댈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은혜를 생각해 보세요. 끝내라고 하는 거. 끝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늘의 임금님으로부터 조건 없는 사랑, 조건 없는 은혜 받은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 형제 자매에게도 같이 같은 은혜로 대해야 됩니다. 선으로 악을 갚아야 됩니다. 그 사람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나에게 해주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내가 그걸 하고 안 하고의 어떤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그 사람의 어떤 것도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조건이 되지 않아요. 주님이 나에게 하신 것만 바라보고 나는 하는 겁니다. 이것이 진짜 은혜 안에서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걸 회복하셔야 됩니다. 이것만이 우리를 한 새 사람으로 만드셔서 함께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진짜 하나님의 자녀들을 만들 수 있어요. 우리 그렇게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우리 힘으로 하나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온전히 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해요. 나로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인정하셨다면 여러분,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용서하셨는지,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내가 어떤 꼴이었는지 기억하시고 그런 나를 여기다 데려다가 불어주시고 말씀으로 씻으시고 성령으로 닦으시고 회복시키시고 거룩하게 하셔서 나를 회복시키시고 이 직분을 주시고 기도하는 자리에 부르신 주님 앞에 감사하시면서 내가 받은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 사랑 안에서 나도 사랑하게 해달라고 같이 좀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이 좀 기도.